종북? 위헌 종북. 종북 세력까지 다 들어와서 종북 세력이 우리 사회 주류를 장악하는 것을 막을 수 있. 오늘로 총선이 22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료 시민들의 한 분 한 분, 동료 시민의 아픔을 보듬고 동료 시민의 일상 문제와 민생, 이번 승리는 우리의 역사적인 책임입니다. 여기서 지는 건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이라는 절실한 마음을 가져봅시다. 민주당은 오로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 삶을 망치기 위해서 몸부림쳤고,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도 민생을 더 망쳐야만 자기들의 표를 더 얻어서 자기들의 범죄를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우리 집권여당은 마음껏 일하고 싶습니다. 그 점을 절실하게 호소해 주십시오. 저희는 아직 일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저희에게 일할 기회를 달라고 동료 시민들께 절실하게 호소드려야 합니다. 이런 의회가 앞으로 4년 더 심화되고 종북 세력까지 다 들어와서 반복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에게 돌아갈 겁니다. 이번에 지면 이번 윤석열 정부는 집권하고 뜻 한번 펼쳐보지 못하고 끝나게 될 겁니다. 종북 세력이 이 나라의 진정한 주류를 장악하게 되는 선거가 될 겁니다. 저들의 폭주를 막고 종북 세력이 우리 사회 주류를 장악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이 우리뿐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국민의힘에서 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이런 중대한 총선에서 우리 당이 져도 그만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국민을 배신하는 겁니다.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겁니다. 공교롭게도 우리가 2번이고 이번 총선은 22대고 오늘은 22일이 남았습니다. 22.
22일 동안 남은 기간 동안 죽어도 서서 죽겠습니다. 22일 동안 죽어도 서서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